저는 작년에 아내를 잃었습니다. 사십오 년을 함께 산 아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심근경색이었죠. 장례를 치르고 나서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우리 집 안방 옷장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살아생전에 모아뒀던 명품 가방들이 줄지어 있더군요. 에르메스, 샤넬, 이름만 들어도 비싼 거 다 알죠. 근데 그걸 보는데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걸 사느라 우리가 제주도 여행을 몇 번이나 미뤘더라. 아내는 살아생전에 늘 말했어요. 여보, 우리 제주도 한번 가요. 바다 보면서 느긋하게 한 달 살아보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돈이 어디 있어. 나중에 가자고. 근데 그 나중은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 옷장에 있던 가방들을 다 팔았어요. 중고로 팔아서 이천만 원쯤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돈으로 혼자 제주도에 갔어요. 한 달 동안요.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면서 울었습니다. 당신이랑 같이 올걸. 그때 깨달았어요. 일흔여덟 살 먹은 제가요. 우리가, 아니 제가 평생 돈을 잘못 써왔구나. 정말 중요한 건 놓치고 쓸데없는 데만 돈을 부어왔구나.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또래 분들, 특히 저처럼 아직 시간이 남았다고 착각하며 사시는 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요. 첫 번째, 물건이 아니라 경험을 사야 합니다. 제가 평생 모은 물건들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서재에는 읽지도 않은 책이 이백 권, 차고에는 쓰지 않는 공구들이 가득, 거실에는 최신형 티비에 홈시어터. 다 합치면 몇천만 원어치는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나이에 이 물건들이 저한테 뭘 해줍니까? 티비는 하루 종일 틀어놔도 뭐 하는지 모르겠고, 책은 눈이 침침해서 못 읽겠고, 공구는 이제 힘이 없어서 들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주도에서 만난 동갑내기 최 노인이 있었어요. 알고 보니 서울 살 때 같은 동네에 살았던 사람이더라고요. 그 친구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나는 말이야, 육십 넘어서부터 매년 해외여행을 한 번씩 다녔어. 일본도 가고 중국도 가고 동남아도 가고 지금까지 스무 나라는 다녀온 것 같아. 돈이 어디 있어서? 없지. 그래서 집을 작은 데로 옮겼어. 차도 팔았고 대신 그 돈으로 세계를 봤지. 그 친구 얘기를 들으면서 부러웠습니다. 정말로요. 그 친구는 지금도 눈을 반짝반짝 빛내면서 여행 이야기를 해요. 방콕에서 먹었던 쌀국수 맛, 교토에서 본 벚꽃, 상하이 야경. 근데 저는 뭐가 있습니까? 집에 처박힌 물건들 뿐이에요. 하버드 대학에서 팔십 년 동안 사람들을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답니다.
노년의 행복을 결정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재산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좋은 관계와 의미 있는 경험이라고 하더군요. 생각해 보세요. 명절 때 자식들이 모이면 뭐 얘기합니까? 아버지, 그때 우리 속초 갔을 때 말이야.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버지가 산 티비 정말 좋더라 이런 얘기 합니까? 안 하죠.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낡고 고장 나지만 경험은 추억으로 남아서 평생 우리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것도 우리 나이에 와서 절실히 깨닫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 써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처음 들었을 때 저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일흔여덟 살 먹은 노인네가 이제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지 왜 남 좋은 일만 시키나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제주도에서 돌아온 뒤에 저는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로웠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나 하는 생각뿐이에요. 티비 보다가 낮잠 자다가 저녁 대충 먹고 또 자고 그렇게 여섯 개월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급식 봉사자를 구한다는 걸 봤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노인들 식사 배식을 도와주는 거였어요. 나도 노인인데 무슨 봉사야 싶었지만 심심해서 한번 나가봤어요. 거기 가니까 저보다 더 연세 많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구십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분들한테 밥 퍼드리고 반찬 갖다 드리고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날 집에 돌아왔는데 이상한 거예요. 기분이 좋은 거예요. 뭐랄까, 누군가한테 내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아직 나도 쓸모가 있구나 하는 느낌? 그 뒤로 지금까지 이 년째 일주일에 두 번씩 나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알게 된 할머니 한 분이 제 밥을 유독 잘 드세요. 제가 밥 떠드리면 아이고, 선생님이 떠주신 밥은 맛이 달라 그러시거든요. 그 소리 한마디에 제 하루가 행복합니다. 작년에는 손주 대학 등록금을 보태줬어요. 이백만 원. 제 노후 자금에서 빼낸 거였는데 솔직히 좀 아깝더라고요. 근데 그 녀석이 학교 다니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와요. 할아버지, 학교에서 이런 거 배웠어요 하면서 신나게 떠들어요. 그 녀석 보면서 내 돈이 저렇게 쓰이는구나 싶으니까 이백만 원으로 제가 뭘 샀을 때보다 훨씬 뿌듯하더라고요. 캐나다 어느 대학 연구팀이 조사했답니다. 같은 돈을 써도 자기한테 쓸 때보다 남한테 쓸 때 행복감이 크다고요. 왜냐고요? 우리 나이 되면 이미 가질 건 다 가졌어요. 이제 더 갖는다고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리할 게 많아져서 짐이 되죠. 근데 누군가한테 베풀고 도움을 주고 그래서 고마워하는 모습을 볼 때, 그때 비로소 아, 내가 살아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돼요. 은퇴하고 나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무용감입니다. 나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 근데 남을 위해 돈을 쓰면 그 돈이 나를 다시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줘요. 세 번째, 큰 한 방보다 작은 여러 방을 노려야 합니다. 젊었을 때 제 꿈이 뭐였는지 아세요? 멋진 외제차 한 대 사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순다섯 살에 은퇴하면서 받은 퇴직금으로 수입차를 샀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평생 소원이었거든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좋았어요. 동네 사람들이 와, 선생님 좋은 차 샀네요 하면서 부러워하고 운전하면서 기분도 좋고. 근데 한 달 지나니까요? 그냥 차예요. 타고 다니는 건 똑같은데 보험료는 비싸고 기름값은 더 나가고 주차할 때마다 긁힐까봐 조마조마하고 일 년 지나니까 후회됐어요. 이 돈으로 뭘 했으면 더 좋았을까? 그런데 우리 아파트 윗집에 사는 박 노인은 달랐어요. 그 양반은 차도 없고 집도 전세로 살아요. 근데 행복해 보여요. 왜냐고요? 매달 작은 즐거움이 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은 손주들 데리고 놀이공원 가고, 두 달에 한 번은 아내랑 온천 여행 가고, 분기마다 새로 개봉한 영화 보러 가고. 선생님, 나는 말이야, 한 번에 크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씩 자주 쓰는 게 더 좋더라고. 매번 기다려지는 게 있잖아. 심리학에서 말하는 적응의 법칙이란 게 있답니다. 우리는 좋은 것에도 금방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차를 사도 한 달만 지나면 그냥 이동수단이 되는 거죠. 근데 작은 즐거움을 자주 주면요? 그때마다 새로운 기대감이 생기고 행복감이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저도 이제 배웠어요. 제 차를 팔았습니다. 올해 초에요. 그리고 그 돈으로 뭘 하고 있냐고요? 매달 손주들 용돈 주고 석 달에 한 번씩 옛날 친구들이랑 일박 이일 여행 가고 복지관 급식비 후원하고 가끔 아내 산소에 꽃 사가고. 그게 훨씬 좋아요. 매달 뭔가 할 일이 있고 기다려지는 일이 있고 그러면 다음 달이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우리 나이에 다음 달이 있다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네 번째는 즉시 갖지 말고 기다림을 즐기라는 겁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요. 우리 나이 되면 남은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그런데 기다리라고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게 맞는 말이더라고요. 작년 겨울에 우리 집 보일러가 고장 났어요. 추워 죽겠는데 기사가 와서 보더니 이거 수리비가 백오십만 원은 들겠는데요? 차라리 새로 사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당일로 제일 비싼 걸로 샀어요. 급하니까. 올해 여름엔 에어컨 하나가 고장 났습니다. 근데 이번엔 다르게 했어요. 오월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인터넷도 뒤지고 동네 전자제품 가게도 세 군데나 돌아다니고 복지관 가면 거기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선생님, 에어컨 어떤 거 쓰세요? 좋아요? 그렇게 석 달을 알아봤어요. 그러다가 팔월에 샀습니다. 같은 제품인데 작년보다 오십만 원 싸게 샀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석 달 동안 재미있었어요. 카탈로그 보면서 이번엔 어떤 걸 살까 고민하고 아들한테 전화해서 야, 이거 어떤 게 나을 것 같아? 물어보고 복지관 사람들이랑 에어컨 얘기하고 그 과정 자체가 즐거웠어요. 우리가 젊었을 때 경험 있잖아요. 월급 타면 뭐 사야지 하고 한 달 내내 생각하던 그 설렘. 나이 들어서도 그게 필요해요. 기대감이요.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상상을 해요. 이걸 사면 이렇게 쓰고 저렇게도 쓰고 그 상상이 행복한 거예요. 복권 당첨되는 것보다 당첨 발표 전까지 당첨되면 어쩌지? 상상하는 게 더 즐겁잖아요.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즉시 사버리면 그 즐거움이 한 번에 끝나는데 기다리면 그 기대감을 몇 주, 몇 달씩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기다리다 보면 생각이 바뀌기도 해요. 아, 이거 굳이 안 사도 되겠네? 그러면 돈도 아끼고 나중에 후회할 일도 없고요. 우리 나이에는 시간이 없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게 중요한 거지 빨리빨리 소비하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다섯 번째, 있어 보이는 기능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제 티비 기억나시죠? 최신형으로 샀어요. 사 케이, 인터넷 연결, 음성인식, 에이아이 화질 개선. 판매원이 설명하는 것만 삼십 분이었어요. 와, 이거 대단한데? 싶어서 샀죠. 오백만 원. 근데 지금 그 티비로 뭐 합니까? 아침에 뉴스 보고 저녁에 드라마 보고 그게 답니다. 에이아이 화질 개선? 모르겠어요. 그냥 예전 티비나 지금 티비나 똑같아 보이던데요. 음성인식? 한번 써봤다가 말귀를 못 알아먹어서 포기했어요. 리모컨이 편해요. 오백만 원짜리 티비로 하는 일이 이십만 원짜리 티비로 하는 일이랑 똑같아요. 냉장고도 그래요. 작년에 아내가 세상 떠나고 나서 혼자 살려니까 냉장고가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걸로 바꿨어요. 가전제품 가게 갔더니 판매원이 그러는 거예요. 어르신, 이 냉장고는 에이아이가 식재료를 관리해줘요. 유통기한도 알려주고 부족한 것도 알려주고. 아니, 내가 직접 보면 되는데 그게 왜 필요해?
요즘은 다 이런 기능이 있어요. 스마트 시대잖아요. 결국 제일 싼 걸로 샀어요. 구십만 원. 그것도 너무 비싸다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요. 근데 충분해요. 김치 넣고 반찬 넣고 그거면 되거든요. 마케팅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쓸데없는 기능을 갖다 붙여놓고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을 붙이면 우리는 그게 더 좋은 줄 알고 지갑을 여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 기능들 정말 쓰십니까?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최신 스마트폰 들고 다니던데 우리한테 그게 필요합니까? 저는 오 년 된 스마트폰 씁니다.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가끔 인터넷 검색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어르신, 카메라 성능이 훨씬 좋아졌어요. 나 사진 안 찍는다니까? 배터리가 더 오래 가요. 하루 한 번 충전하면 되는데 쓰지도 않을 기능 때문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더 내는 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 이제는 물건 살 때 딱 한 가지만 물어봐요. 이거 내가 정말 쓸까? 대답이 글쎄 라면 안 사는 겁니다. 그게 몇백만 원 아끼는 비결이에요. 여섯 번째, 스펙 비교는 시간 낭비라는 겁니다. 이건 저한테 정말 뼈아픈 얘기예요. 평생 엔지니어로 살았던 사람이라 뭐든 숫자로 따지는 버릇이 있거든요. 노트북 하나 사려고 해도 씨피유 성능, 램 용량, 하드 용량, 인터넷 리뷰 수십 개 읽고 유튜브 비교 영상 보고 매장 세 군데 돌아다니고 한 달을 그렇게 보냈어요. 결국 뭘 샀냐고요? 그냥 직원이 추천해 준 걸로 샀어요. 더 이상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한 달 고민해서 산 노트북이나 그냥 오 분 만에 샀어도 똑같았을 거예요. 제가 하는 일이라는 게 인터넷 검색하고 이메일 보고 그게 전부거든요. 몇 년 전에 우리 집사람이 그랬어요. 여보, 당신 매번 그렇게 고민하는데 나중에 결과가 뭐가 달라요? 그냥 빨리 사요. 그때는 화가 났어요. 뭘 알고 그래. 꼼꼼히 따져봐야지. 근데 이제 보니 아내 말이 맞았어요. 고민한다고 더 좋은 선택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고민할수록 다른 거 살걸 하는 후회만 커지는 것 같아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선택의 역설이란 게 있답니다. 선택지가 많을수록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혹시 다른 걸 고르면 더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남거든요.
요즘은 이렇게 해요. 믿을 만한 사람 한두 명한테 물어봐요. 자네는 뭐 쓰나? 그리고 두 개만 비교해봐요. 그리고 삼십 분 안에 정해요. 그렇게 산 게 훨씬 만족스러워요. 왜냐고요? 후회할 시간이 없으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나이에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그 귀한 시간을 인터넷 리뷰 읽는 데 쓰는 게 말이 됩니까? 한 달 고민해서 십만 원 아끼는 것보다 그 한 달 동안 손주 보러 가고 친구 만나서 밥 먹고 그게 훨씬 값진 시간이에요. 물건은 어차피 쓰다 보면 고장 나거나 바꾸게 돼 있어요. 완벽한 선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뭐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에 더 중요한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일흔여덟 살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십 년 잘 살아봐야 십오 년 정도 남았을 겁니다. 이제야 깨달았어요. 돈 쓰는 법을요. 평생 모으기만 했지 제대로 쓸 줄을 몰랐어요. 아니, 쓰는 법을 잘못 알고 있었어요. 좋은 물건 사는 게 잘 사는 줄 알았어요. 최신 제품 쓰는 게 멋진 줄 알았고요. 비싼 걸 사야 나중에 후회 안 할 줄 알았어요. 다 틀렸습니다. 정작 중요한 건 물건이 아니라 시간이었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였고, 갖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였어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 제주도 한 번만 데려갔어도 손주들한테 용돈 아끼지 말고 좀 더 줄걸, 친구들이랑 여행 한 번만 더 다녀올걸. 이런 후회들이 지금 저를 괴롭힙니다. 근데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흔여덟 살이면 늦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바꾸면 돼요. 저는 바꿨어요. 물건 사는데 쓰던 돈을 이제는 경험에 써요. 한 달에 한 번은 옛날 친구들 만나서 밥 먹어요. 비싼 집 아니해도 돼요. 그냥 국밥집 가서 소주 한잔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손주들한테 용돈도 더 줘요. 제 통장에 쌓여있는 돈이 무슨 소용입니까? 그 돈으로 손주들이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는 게 훨씬 의미 있어요. 복지관 봉사도 계속 나가요. 거기 할머니들이 제 밥을 기다려요. 그게 저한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큰 거 하나 사려고 모았던 돈으로 작은 여행을 자주 다녀요. 혼자서도 가고 친구들이랑도 가고요. 매번 새로운 곳을 가면 그게 또 기대가 되고요. 뭘 사야 할 때는 기다려요. 급하게 사지 않아요. 고민하는 그 시간도 즐겁거든요. 쓸데없이 비싼 기능 안 봐요. 제가 쓸 것만 있으면 돼요. 그게 제일 싸고 만족스러워요. 스펙 비교도 이제 안 해요. 시간 아까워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물어보고 빨리 결정해요. 그 시간에 차라리 산책이라도 한 바퀴 더 도는 게 나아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그 나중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아내랑 가려던 제주도 결국 혼자 갔잖아요. 그게 얼마나 슬픈지 아십니까? 지금 옆에 계신 분이랑 가고 싶은 곳 있으면 내일이라도 가세요. 돈이 없다고요? 멀리 갈 필요 없어요. 버스 타고 한 시간 거리라도 좋아요. 함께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손주들 보고 싶으면 용돈 쥐어주고 오라고 하세요. 나중에 크면 하지 마세요. 지금 안 주면 나중에 줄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우리가 죽고 나서 상속으로 몇 천만 원 주는 것보다 지금 당장 십만 원이라도 용돈으로 주면서 손주 얼굴 보는 게 훨씬 행복해요. 친구들이 연락하면 귀찮아하지 마세요. 만나세요. 우리 나이 되면 친구 하나 떠날 때마다 세상이 좁아지는 거 느껴지잖아요. 지금 만날 수 있을 때 만나야 돼요. 물건은 필요한 것만 사세요. 있어 보이려고 남한테 자랑하려고 사지 마세요. 우리 나이 되면 그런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오히려 짐이 될 뿐이에요. 나중에 자식들한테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 고민만 떠넘기는 거예요. 경험을 사세요. 여행도 좋고 맛있는 것 먹는 것도 좋고 문화센터 가서 뭐 배우는 것도 좋아요. 그게 우리 머릿속에 가슴속에 남아요. 그게 진짜 재산이에요. 남을 위해 쓰세요. 베푸세요. 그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돈을 아껴서 통장에 쌓아놓는다고 행복해지지 않아요. 오히려 이 돈 언제 쓰나, 이걸 갖고 죽으면 어떡하나 걱정만 돼요. 차라리 지금 필요한 곳에 쓰세요. 그게 우리도 행복하고 받는 사람도 행복해요. 제가 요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만약 아내가 아직 살아있다면 제주도 한 달 살기 같이 갔겠죠. 손주들 용돈도 아내랑 상의해서 듬뿍 줬겠죠. 복지관 봉사도 둘이 같이 나갔겠죠. 근데 이제는 혼자예요. 그게 제일 슬퍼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이랑 함께 할 수 있을 때 하세요. 나중은 없을 수도 있어요. 돈 아껴서 뭐합니까? 우리 관 속에 돈 넣어주는 사람 없어요. 지금 써야 돼요. 의미 있게 써야 되고요. 제가 아내 명품 가방 팔아서 받은 이천만 원, 반은 손주들 대학 등록금 보태줬고 반은 복지관에 기부했어요. 처음엔 아까웠어요. 아내가 평생 모은 건데. 근데 지금은 잘한 것 같아요. 아내도 천국에서 잘했어, 여보 할 것 같아요. 물건으로 남겨두는 것보다 그렇게 의미 있게 쓰는 게 아내한테도 명예로운 일이잖아요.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제 아내가 살아생전에 자주 하던 말이 있어요. 여보, 우리 이렇게 건강할 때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요. 나중에 아파서 못하게 되면 후회해요. 그때는 무슨 소리야, 우리 아직 젊어 했어요. 근데 아내가 떠나고 나서야 알았어요. 그 말이 맞았다는 걸. 나중은 안 와요. 아니, 와도 그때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이에요. 지금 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하루 의미 있게 보내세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한다 말하고 가고 싶은 곳 알아보고 하고 싶은 일 계획하고 베풀고 싶은 곳 찾아보세요. 그게 돈을 제대로 쓰는 거고 인생을 제대로 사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하게 사세요. 우리한테 남은 시간 후회 없이 사세요. 감사합니다.